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은 뜨개 바구니 마지막 시간으로 이너 미니 바구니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일 편부터 쭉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 큰 바구니 뜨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니 바구니 뜨는 거는 굉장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크기만 작고 뜨는 방법은 동일해요. 뜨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큰 바구니와 동일하게 작은 바구니도 밑에 바닥 부분부터 먼저 뜨개를 할 거예요. 여기는 이제 세 단을 뜨게 했는데요. 두 단을 뜨셔도 되고 뭐 네 단을 뜨셔도 되고 원하는 크기만큼 뜨시면 돼요. 그리고 옆면은 어, 여기 바구니에서는 긴뜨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로 동일한 이제 뜨개를 할 거예요. 이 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끝부분에 한길긴뜨기로 끝을 냈는데요. 여기 이 바구니는 짧은뜨기, 짧은뜨기까지 해주었어요. 높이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짧은뜨기 혹은 긴뜨기 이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이 큰 바구니는 여기 빼뜨기를 해서 윗부분에 조금 도톰하게 했는데 이너 바구니는 도톰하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빼뜨기까지는 안 했어요. 원하실 경우에는 빼뜨기까지 하셔서 마무리 하셔도 돼요. 처음 시작은 사슬뜨기로 시작을 하는데요. 사슬뜨기 개수는 여기 큰 바구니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그리고 큰 바구니 들어가더라도 좀 작게 뜨셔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가 맨 처음에 사슬뜨기 길이거든요. 양쪽에 단을 올리면서 여기 높이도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길이를 감안하고 지금 처음 사슬뜨기 개수를 정하시면 돼요. 미니 바구니 뜰 때는 이제 포인트 아크릴 뜨개실 한 가닥을 가지고 뜨게 할 거예요. 한 가닥 잡고요. 처음 시작 사슬뜨기는 열 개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째 이제 마지막 사슬은 좀 당겨서 뜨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열 번째 코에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일 편에 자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은 기둥코 사슬뜨기, 그리고 첫 번째 코 코늘림을 하고요. 가운데 있는 여덟 개의 코는 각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을 하고 반대편에 하나씩, 그래서 이렇게 마주보고 두 개씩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코에서는 코늘림 할 거예요. 마지막 코까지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첫 코 기둥코 올라갔고요. 거기에서 첫 번째 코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 그리고 두 번째부터 아홉 번째 코까지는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세요. 하나, 하나, 마지막 코, 전코까지 짧은뜨기 하나씩. 마지막 코만 남았어요. 마지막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세 개 해주세요. 짧은뜨기 세 개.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에 표시를 하고요. 두 번째 짧은뜨기, 두 번째 짧은뜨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짧은뜨기. 그리고 세 번째 짧은뜨기에도 다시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끝에 구멍은 끝실을 당겨서 구멍을 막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 두 번째 코부터 표시되어 있는 코, 전코까지 여덟 개의 코예요. 여기에 각 코에 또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세요. 안쪽으로 쑥 넣어서 짧은뜨기, 여기 짧은뜨기, 여기가 이제 표시되어 있는 종코예요. 여기까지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면 되고요. 표시한 첫 번째 진행 방향에서는 마지막 코, 여기에 이제 짧은뜨기 두 번 해주시면 돼요. 먼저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한 번 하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쑥 한번 넣어서 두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 해주시면은 끝에 구멍이 커지지 않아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여기 마지막 짧은뜨기 표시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또 표시를 하나 안 했는데 마지막 짧은뜨기 옆에 있는 여기 코에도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첫 번째 코에 다시 표시를 한번 해둘게요. 설명을 좀 드려야 되니까 표시를 하고요. 곡선 지금 이 핑크색, 핑크색 코수링 걸려있는 곳, 여기는 이제 다음 단부터 코늘림 이제 코고요. 그리고 직선 구간의 여덟 개의 코는 각 코에 이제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표시하셔가지고, 어, 코를 쉽게 찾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단 넘어갈게요. 매번 처음 시작은 기둥코 사슬뜨기. 짧은뜨기에 이제 기둥코는 코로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 코부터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 짧은뜨기 두 번, 한 번, 그리고 첫 번째 코는 나중에 마무리하는 코예요. 초보자분들은 표시하셔서 마무리 코 찾으시고요. 두 번째 짧은뜨기, 여기에도 다시 표시, 여기는 이제 코 늘림 구간의 표시예요. 여기 표시하시고 직선 구간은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한 번, 한 번. 직선 구간 짧은뜨기 끝이 났고요. 곡선 구간 하나, 둘, 세 개의 코예요. 이 코에는 짧은뜨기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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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뜨기 두 번씩 해주세요. 첫 번째 코 풀고 짧은뜨기 한 번, 다시 표시, 그리고 한 번 더, 그리고 두 번째 코도 짧은뜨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째 코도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직선 이제 구간 여덟 개의 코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곡선 구간 남은 두 개의 코 한번 같이 뜨기 해볼게요. 곡선 구간 첫 번째 코예요. 여기 두 개, 두 개 짧은뜨기 두 번씩 해주세요. 짧은뜨기 한 번, 다시 표시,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한 번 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라고 표시를 해둔 건데요. 여기도 이제 빼고 짧은뜨기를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여기 헷갈리실 필요 없으시겠죠? 여기가 마지막 코니까. 그러니까 표시를 하셔서 그 다음에 코처럼 보이는 애들은 그냥 건너뛰시면 돼요. 그리고 초보자분들 마지막 코에 다시 표시를 해두세요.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여기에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미리 만들어둔 브라운색 지금 미니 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어, 두 단을 뜬 거거든요. 그리고 열한 코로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보면은 빨간색이 조금 더 굵어서 지금 딱 이렇게 했을 때 맞거든요. 브라운색과 동일한 이제 굵기 그리고 넓이로 하실 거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윗부분 옆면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미리 떠둔 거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요, 이건 다이소의 레인보우 뜨개실로 뜬 거예요. 여기도 동일하게 지금 열 코로 뜨개질을 시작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아크릴 뜨개실보다는 얇아요. 그래서 크기도 보면은 지금 여기는 세 단을 떴는데도 작죠. 그러니까는 실의 굵기에 따라서 크기는 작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동일한 실로 떴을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에서 옆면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저보다 얇은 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처음 시작할 때 사슬뜨기 개수를 좀 더 늘리시거나 아니면은 지금처럼 단, 단을 더 올리시면 돼요. 두 단보다 좀 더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세 단까지 뜨고 옆면으로 넘어갈게요. 두 단 이제 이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잠깐 이제 스킵하시고요. 어, 옆면부터 다시 영상을 보시면 돼요. 시간 링크 이제 댓글 그리고 본문 내용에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영상 이동하세요. 세 번째 단 들어갈게요. 세 번째 단 시작. 기둥코 사슬뜨기. 코가 증가되는 구간에 코가 여섯 개예요. 여섯 개의 코에 두 코에 한 번씩 뜨개를 하시면 되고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을 두 코에 한 번씩 반복하시면 돼요. 첫 번째 코 한 번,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 그리고 빼고요. 두 번째 코는 두 번, 한 번, 두 번. 바닥면 뜨개는 이번 단이 마지막이니까 코수링 표시는 하지 않을게요. 직선 구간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고요. 곡선 구간 다시 설명할게요. 곡선 구간 나왔고요. 어, 여섯 개의 코에 짧은뜨기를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한 번, 그리고 두 번째 코는 두 번, 한 번, 두 번, 그리고 다시 한 번, 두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빼고 할게요. 한 번, 마지막 코에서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직선 구간 짧은뜨기, 곡선 구간 이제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곡선 구간 남은 코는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한 번, 그리고 두 번째 코는 두 번, 세 번째 코 한 번, 마지막 코 한 번, 두 번, 마지막 코에 다시 표시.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 미니 바구니 바닥면은 세 번째 단까지 이제 뜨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더 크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 어, 첫 번째 영상 보시면은 뜨게 하는 이제 코늘림 구간 뜨게 하는 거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제가 링크, 본문 그리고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요. 참고하셔서 뜨게 해보세요. 지금부터 옆면으로 들어갈게요. 옆면 뜨개는 처음에 바구니 뜨개 옆면과 동일하게 긴뜨기를 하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조금 편안하게 뜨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긴뜨기가 아니라 한길긴뜨기로 뜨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지금 보면 V자 모양으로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예요. 이 모양으로 이제 뜨개를 할 거고요. 세 단 뜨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 시작은 기둥코 사슬뜨기 세 개예요. 사용하는 코는 홀수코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코고요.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코는 지나치시면 돼요. 먼저 첫 번째 코만 기둥코에 한길긴뜨기 한번 해주면 돼요. 사슬뜨기 기둥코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만 기둥코에 한길긴뜨기 한번 해주시면 돼요. 실을 감아서 코바늘 첫 번째 코에 넣고 실 걸어오고요. 고리가 세 개가 걸려요. 이 고리 세 개를 두 개 먼저 빼고요. 그리고 두 개, 나머지 두 개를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길긴뜨기가 된 거고요. 지금 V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혹시 헷갈릴 수 있으니까 마지막 마무리하는 코는 여기에요. 사슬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 공간 보이시죠? 여기에 하니까 여기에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 이렇게 걸쳐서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코로 넘어가시면 돼요. 두 번째 코 지나고 세 번째 코, 이제부터는 한길긴뜨기 두 번씩 해주세요. 한길긴뜨기를 한 번, 그리고 동일한 코에 한 번 더. 네 번째 코 지나고 다섯 번째 코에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여섯 번째 지나고 일곱 번째 한 번, 두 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표시한 마지막 코는 남아야 되거든요. 그 전코까지 뜨개를 반복해 주세요. 마지막 코, 전코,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뜨개 할 거예요. 실 감아서 마지막 코 전, 여기에 마지막으로 한길긴뜨기 두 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는 표시를 해두었죠. 여기 사이 공간코를 사용할 거예요. 기둥코와 한길긴뜨기 사이 여기에 넣고 충분히 맞닥뜨려서 빼뜨기 해주세요. 옆면 첫 번째 단이 끝이 났어요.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은 뜨는 방법이 동일해요. 그래서 두 번째 단까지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단 사용하는 코는 지금 V자 모양으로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사이 공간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사용할 거예요. 코를 잡는 게 아니라 여기 사이 코를 사용해 주세요. 처음 시작 기둥코 사슬뜨기 세 개고요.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다음 코는 여기가 가운데 기둥코와 한길긴뜨기 사이, 다음은 한길긴뜨기 두 개 지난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V자 모양 가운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여기 가운데에 코 잡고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긴뜨기보다는 이 공간코 사용하는 게 좀 편할 거예요. 긴뜨기는 조금 키가 작기 때문에 안쪽에 넣기가 조금 애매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한길긴뜨기는 딱 이렇게 공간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 공간코를 사용해 주세요. 다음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끝까지 동일하게 뜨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처음에 기둥코와 한길긴뜨기 사이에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저는 편물을 뒤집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 했을 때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 처음 사슬뜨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모양이 솟아오르거든요. 반대편으로 좀 접고 평평하게 편물이 될 수 있도록 좀 만져주세요. 그리고 보면은 요 정도 이 높이로 뜨개가 된 건데요. 뜨개를 하고 나서 어, 여기 바구니 안에 한번 넣어 보세요. 지금은 세 단까지 떠서 이 안쪽까지 들어가기에는 조금 큰 것 같고요. 가운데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가운데 이너 바구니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단을 뜨셔도 되고 세 단으로 하면은 조금 더 올라올 것 같기는 한데요. 두 단 뜨고 짧은뜨기 한번 뜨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두 번째 단과 동일하게 세 번째 단까지 뜨개를 진행해 주세요. 옆면 세 번째 단까지 뜨개가 끝이 났어요. 마무리를 이제 하고 다음 단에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짧은뜨기 하실 분들은 여기 기둥코 사슬뜨기 끝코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런 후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뜨기, 그리고 기둥코 지금 빼뜨기 않고 첫 번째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시작해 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를 해두시면 찾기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코, 여기가 두 번째거든요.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네 번째 코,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쭉 해주세요. V자 모양 마지막 코예요. 여기 한길긴뜨기 옆에 있는 코가 마지막, 여기에서 짧은뜨기를 하고 여기에서 실을 쭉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돗바늘에 실을 연결하고요. 표시한 첫 번째 코에 넣으시면 돼요. 첫 번째 코 넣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 코까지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편안하게 첫 번째 코에 넣을게요. 첫 번째 코 넣고 위에 사슬 모양을 하나 얹어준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코로 다시 넣으면 돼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미니 바구니 뜨개가 끝이 났어요. 빨간색 시작단 열 개 그리고 세 단까지 올리고 옆면은 세 단 무늬 넣어주고 짧은뜨기 마무리한 거고요. 기존 거는 두 단 뜬 거예요. 두 단 뜨고 브라운색이 조금 얇기 때문에 처음 시작 사슬뜨기는 열한 개로 시작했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세 단을 떴기 때문에 지금 두 단 뜬 거보다는 크죠. 그리고 바구니에 넣어 볼게요. 안쪽, 이쪽, 바깥쪽은 조금 공간이 작기 때문에 작은 바구니 넣으면 되고요. 중간에는 지금 만든 거 충분하게 들어가거든요. 세 단까지 이제 뜨셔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레인보우 뜨개실로 뜬 거는 이쪽 이렇게 넣으면은 바구니 세 개 들어갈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바구니를 자그마한 거 세 개 들어갔는데요. 길쭉한 바구니로 두 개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길쭉한 바구니 하나, 그리고 작은 바구니 두 개, 이렇게 모양별로 안쪽에 넣는 이너 바구니는 어, 마음에 드는 걸로 이제 뜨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길게 뜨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슬뜨기 개수를 길게, 좀 길게 잡아서 한 두 단 정도 뜨면 되겠죠. 그리고 조금 늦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한 해를 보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늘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도 이천이십일 년 다시 열심히 또 채널 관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